급상승 간다.
라저 레빗.
급강하. 흑. 흑. 좋았어. 한 번 더.
라비, 우리 그만하자.
한 번 더.
아.
그럼 시작한다.
아직도 하고 있어요?
어, 저걸로 스무 번째야. 조금이라도 시간을 줄여보고 싶은가 봐.
한 방에 날아간 게 엄청 분했나 보네.
야, 말도 안 돼!
지는 게 싫은 거지. 너랑 붙으면 볼만하겠다.
근데 라비는요, 쉬는 날엔 주로 뭘 해요?
아마 훈련하거나 잘걸? 공부하는 거 싫어하니까.
네? 그럼 친구들이랑은 안 놀아요?
그러는 거 못 봤는데?
그래요? 아직 열여섯 살인데.
나의 마제스티 메사이어. 일은 잘 돼가고 있습니까? 위위! 설계도와 델타늄, 에네트론, 그리고 아공간에서 구할 수 없는 거라고 하시고.
방금 메가조드 개발 공장에서 보고가 들어왔네.
버그러스가 다음에 노릴 가능성이 있는 건 이겁니다.
어?
메가조드를 만드는 데 필요하지만 아공간은 없는 거죠.
크리스탈인가?
메가조드의 카메라 아이에 사용되고 있는 크리스탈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없는 희귀한 광석이지. 사흘 뒤에 이 광석이 우리나라에 온다네.
전시회 같은 거라도 하나 보죠?
홍콩 영화 기자회견을 하는데 여주인공인 배우가 갖고 있는 거래요.
특명을 전하겠네. 버그러스에게서 크리스탈 그리고 배우를 지키도록.
라저!
이 사진이 여주인공인 엔지 수입니다.
어? 어디 보자.
어?
아?
완전 똑같다. 라비랑.
진짜? 하나도 안 똑같은 것 같은데.
미션 십이 여배우가 된 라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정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는데
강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빛이라는 거는
콜 모드.
위치로 들어왔어. 제키는 어때?
준비 오케이. 라빈 어때?
준비 오케이.
아.
버그러스 반응은 나한테 맡겨줘. 이제 인터뷰가 시작될 거야.
들어가자.
크리스탈은 여배우가 귀걸이로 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영화는 정말 très bien! 화려하고도 파시용하거든. 그럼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 시대 최고의 배우를 모시지요. 메타바이러스, 복사하기, Install.
홍차 나왔습니다.
뚜어지.
아, 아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Call mode.
야, 진짜 장난 아니야. 쌍둥이라 해도 믿겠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임무에나 집중하라고.
루나지구 알 제로 투 포 포인트에서 에네트론 이상 소비 반응. 지금 계신 곳 근처입니다.
적의 메가조드 전송 반응 있음. 알파 타입입니다. 전송 완료 시간은 어? 네 시간 삼십삼 분 이십 초? 아, 왜 이렇게 늦죠?
메가조드는 세 시 넘어서 전송될 거야. 여유 있는데?
그래도 긴장해. 크리스탈을 지켜야지.
어? 아, 잠깐만. 가까이 있어. 바로 근처에 메타로이드야. 복사! 복사샤! 복샤샤샤? 뭐야? 버그로스 반응이 사라졌어.
진짜야?
어떻게 된 거야?
모르겠어. 갑자기 사라지고 없어.
어떻게 하지? 인터뷰를 중단시킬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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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일어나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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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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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이 사람이 버그로스야?
잠깐만, 그 사람한테 버그로스 반응이 없어.
그치만 이건 인간의 힘이 아니야!
샤, 샤, 샤.
자!
샤! 아프다 샤! 무지막지하게 때리면 안 돼 샤! 샤! 말도 안 돼. 메타로이드잖아. 샤, 샤, 샤. 아유, 아이고, 말 땡겨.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된 거지? 버그로스 반응은 없었다고.
그건 나중에 생각하자. 간다!
It's morphin' time!
Let's morphin! 레드버스터!
블루버스터!
옐로우 버스터!
버스터즈! Ready!
Go!
자! 야! 자!
핫! 핫! 뭐야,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가끔은 이런 것도 좋지.
안 되겠다. 도망가자. 거기서!
어? 없잖아.
말도 안 돼. 이상하다. 도망갈 데가 없는데?
똑바로 좀 해.
아, 예.
인간으로 변하면 버그러스 반응이 사라지는 거라고?
그런 것 같아.
그럼 아까 그때도
한 방 먹었잖아.
골치 아프겠는데. 만약에 사람들 틈에 섞이면 잡기가 더 힘들 거야.
분명히 그 점을 노릴 거예요. 그러니까 녀석은 아마도
이 기자회견장에 나타날 거야.
기자회견이 몇 시부터였지?
아, 세 시부터요.
뭐야, 저게 메가조드 전송 시간이잖아.
실례합니다. 버그로스가 크리스탈을 노리고 있어요. 기자회견을 중지해주세요.
뭐라고요? <laughs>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부탁드릴게요. 메타로이드가 쳐들어오면 다 끝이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지키는 게 당신들 세 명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크리스탈에 이 세계 미래가 걸려있다고요.
저도 제가 꿈꾸던 미래가 이 영화에 걸려있어요. 제 꿈은요, 전 세계에서 활약하는 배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지할 순 없다고요.
그럼 크리스탈을 빼고 기자회견을 하는 건 어떨까요?
아, 그건 안 돼요. 이 크리스탈은 영화에서 완전 소중한 테마라고요.
음, 듣자 듣자 하니까 고작 영화 하나 때문에 이 세계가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어, 뭐야? 쌍둥이다.
어, 고작 영화 하나 때문에? 어떻게 그런 심한 소리 할 수가 있죠? 어? 제가 뭘 어쨌다고요? 당신한테는 꿈이라는 게 없나요? 꿈이요? 이 귀걸이는 엄마의 유품이에요. 저희 엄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였어요. 그래서 저도 엄마 같은 배우가 되는 게 꿈이죠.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가 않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그래도...
아, 나한테 생각이 있어.
네?
생각이라뇨?
상대가 변장을 하면 우리도 변장으로 맞서자 이거지.
응?
버그러스는 기자회견장에 나타날 거예요. 저흰 그걸 이용해서 라비를 미끼로 메타로이드를 끌어낼 생각이고요.
그러면 적의 메가조드는?
제키를 보내서 에이스로 막으려고요. 작전을 허락해 주십시오.
알았다. 작전을 허락하지.
걱정
전혀 걱정 하나도 안 돼. 라비는 잘할 거야.
당신한테는 꿈이라는 게 없나요? 저희 엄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였어요. 그래서 저도 엄마 같은 배우가 되는 게 꿈이죠. 엄마 같은... 이젠 엄마 얼굴도 기억이 안 나.
라비, 무슨 일 있어?
음, 아무것도 아니야.
십삼 년 전에 라비의 어머니께서도 아공간으로 휩쓸려 가셨다고 했었죠?
어...
그때부터 쭉 훈련했어요?
버그로스를 물리치기 위해서였지. 재능도 있었고.
그래도 평범한 여자아이인데.
그래, 맞아. 우리 버디로이드랑 류, 그리고 사령관님, 에너지 관리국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자란 평범한 여자애지.
기지로 갈 테니까 잘 부탁해요.
그래.
제키, 잠깐만.
응?
너 혹시 꿈 같은 거 있어?
꿈이라고?
응?
그러는 넌 있어?
어? 버그로스를 물리치는 거?
그건 꿈이 아니지.
아, 제키, 너 진짜.
아니야, 괜찮아. 제키 말이 맞아. 그런 건 꿈이 아니야.
어, 버그러스를 물리치는 건 꿈이나 소원이 아니야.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은 꿈이라고 하지 않아.
하지만 전부 다 끝나면 버그러스를 물리치면 너만의 멋진 꿈을 찾으면 좋겠다.
응. 라비 씨, 저랑 정말 똑같이 생기셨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메타로이드를 끌어내고 사람들이 안전해지면 엔지 씨하고 바로 바꿔줄 테니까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까 심하게 말한 것 같아서 사과하러 왔어요. 아니에요. 엔지 씨한텐 중요한 날이잖아요. 그렇지만 실은요, 전 꿈이란 걸 가져본 적 없어요. 쭉 버그로스 물리치는 것만 생각했거든요. <laughs> 제가 해줄게요. 눈 감아볼래요? 힘들지 않아요? 라비 씨도 저랑 같은 여자잖아요. 근데 싸움을 하고. 괜찮아요. 이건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요. 저는 꼭 버그로스를 물리칠 거예요. 엔지 씨랑 많은 사람들의 꿈을 지키기 위해서. 고마워요. 저야말로요. 화장해줘서 고마워요.
시간 다 됐어.
다녀올게요.
엔지씨로 변장한 라비가 기자회견장에 나가 미끼가 될 거고요. 메가조드는 제키가 에이스로 막을 겁니다. 그럼 버그러스는 저희가 맡을 테니까 안전해지면 기자회견을 이어서 해주세요. 음. 자, 그럼 작전 시작이다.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주연 배우인 엔지수입니다.
씨비 제로원 발진!
제로원 전용 해치 오픈!
씨비 제로원 발진!
적의 메가조드 전송 완료까지 오, 사, 삼, 이, 일. 옵니다.
버스터 소드 전송해주세요! 뭐야, 에이스로 변신했잖아.
어떡하지? 와달라고 할까?
아니, 됐어.
그렇지만 상대하기가 좀 그래서.
여긴 네가 막아야 돼! 헷!
저 남자야, 조심해!
헷!
잘했어. 그대로 밖으로 끌고 나가.
아, 여러분, 지금 보시는 건 이벤트입니다. 아, 안심하세요. 자,
귀걸이가!
샤샤샤샤샤! 이건 내 것이야! 하나 더 줘!
안 가나요?
샤!
핫!
와우! 셔터 찬스!
헛! 이건 절대 줄 수 없어. 이 귀걸이에는 엔지씨의 추억이 담겨 있으니까.
그건 내 거야!
핫! 핫! 핫!
에이, 도망가자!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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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님, 이거 받으셔! 하나 먼저 갖고 계셔!
아주 잘했어. 아듀 고버스터즈.
어딜 가려고? 샤!
오빠.
어, 기자회견은 괜찮아.
자, 그럼 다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주연 배우인 엔지수입니다.
시작하자.
It's morphin' time.
렛츠 morphin!
Let's
바스터즈 ready
복사! 복사! 이놈들을 다 복사해주마!
go!
자,
핫!
샤!
불법 복제는 그만해 줄래?
핫!
이 녀석이!
자, 야, 자,
Transport.
핫!
Transport. It's time for Special Buster.
핫!
복사 실패!
삭제 완료.
에이스가 두 대야?
어느 쪽이 진짜지? 제키! 응? 누가 진짜란 거야?
버그라스 반응도 없어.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럼 둘 다 공격해보면 알겠지? 헷!
무지막지하네.
멍 때리지 말고 빨리 고버스터킹으로!
Combine operation!
라자!
라저! 등명 합체!
고버스터 킥!
Ready!
Go! 에네트론 interlock!
출력 up! 칠십, 팔십, 백 퍼센트!
It's time for Buster.
Dimension Crash!
셧다운 완료.
완료.
너도 한잔 마실래?
어, thank you.
어, 이거 뽑아.
라비, 엔지 씨한테 메일이 왔어.
내가 귀걸이 하나를 빼앗겨서 좀 그런데.
괜찮으니까 한번 읽어봐.
어? 나 영어 모르잖아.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공부 좀 하라고 그렇게 말했건만.
지켜줘서 정말 고맙다고. 그리고 이것도 보래.
동영상 조회수가 장난이 아닌데?
사람들 반응도 엄청 좋아. 영화도 흥행할 것 같다는데?
진짜 멋지다.
라비, 너 이참에 배우로 한번 나가봐라.
에이, 난 싫어. 쑥스러워서 어떡해.
그래 맞아. 발연기하면 또 모를까.
뭐라고?
아하, 이거 도망가야지.
비터스, 너 거기서!
나 잡아봐라.
고버스터즈 next mission.
서프라이즈 투어에 참가하도록.
노래를 불러라. 절망의 노래를.
녀석이 뭘 노리는지만 알아도 노는 건 다 끝났어.
슬슬 진짜 게임을 시작해볼까?
버스터즈, ready
Go!